밝은 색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외곽은 어두운 톤으로 눌러줍니다. 외곽의 붉은색은 채도를 확실하게 낮춰 칠합니다. 밝은 소재들은 한 번에 묘사를 다하기보다는 주위의 어둠을 그리며 상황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외곽은 색연필로 마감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려줍니다. 형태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효과를 넣어주면 그림에 생동감이 생깁니다. 화이트를 칠할 때는 고유색과 어둠의 영역을 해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림의 균형을 위해 묘사가 부족한 부분 없이 꼼꼼히 그립니다.